오늘 주식시장이 쉬는 날이라서 제가 조금 늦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와이프도 늦잠을 자서 지금 시간이 뭔가를 해먹기에는 좀 애매한 시간이라서 오랜만에 같이 나가서 외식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좋아하던 요리가 몇 가지 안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방깡구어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베이비. 방깡구어 스토어 베리파. 7km. 어, 7km. 응. 오토바이를 타고 7km를 가야 됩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도착했습니다. 오더 그래. 방감구. 스페셜 c i a l s 스페셜 i a 문 special. special. s c 한국돈으로 4,000원 정도 하네요 로컬 지역보다 1,000원 정도 더 비싸네요 그냥 종합으로 다 파는 가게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허브도 있고 만두도 있고. 있고 센터에서 가게를 하려면 이 정도 팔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임대료를 못 맞춰요. 자, 4천원짜리 방감구어가 나왔습니다. 방감이라는 게 이게 베이비 디스 맥와 전분 비슷한 걸로 만든 건데 약간 국물이 이렇게 걸쭉합니다. 방감구어 이거는 제가 여기저기 가가지고 다 먹어봤는데 전부 다 맛있습니다, 방칸구어. 구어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민물게 비슷한 건데 까마오에서 많이 나거든요. 구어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이걸 엄청 좋아합니다. 일반 서민들은 구어를 웬만하면 못 먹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방칸구어를 많이 사먹거든요. 맛있어 음. 맛있어 베트남에 오시면 꼭 한번 빵깡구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오징어로 만든 거라네요 베이비 빵깡구아 만들 수 있어 맛있어 와이프 말로는 이게 만들기가 어려워가지고 자기는 못 만든답니다. 아, 어. 요게 이름이 짝구어라네요. 우리나라 오뎅이랑 비슷한데 구어로 만든 거랍니다. 이것도 맛있네요. 나트랑에 와가지고 처음 먹는 것 같아요. 반깡콘 그래서 인 와이프 말로는 맛있답니다. 한번 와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일으셔. 음. 뭐. <laughs> <laughs> 아, 진짜 잘먹네어 <laughs> 음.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계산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와이프가 이거를 하나 더 먹고 싶다고 하네요. 주문해서 해변에 가서 먹겠습니다. 고잎빛이. 요것 방감구어 2개랑 이것까지 해서 12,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구어가 들어가면 무조건 비쌉니다. 베트남은. 사탕수수 주스 사가지고 저 위쪽에 해변 보이는 데 가서 아까 산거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조가틀에 하우마 텐트도 조1한 잔에 550원 정도 합니다. 왔다 좋다 힛. 여기서 사탕수수랑 라이비디스네이와 멸종 터꾸어, 멸종 터꾸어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오픈 멸좀 음. 터꾸어. 우리나라, 우리나라 잡채 비슷하네요. 아, 쌤 잡채 이래. 음, 잡채. 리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Está